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한온시스템입니다. 한온시스템. 저번에 이 N자형 목표치를 준 상태에서 이제 밀릴자리라고 말씀드렸고요. 밀릴자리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여기를 이제 좀 크게 보시게 된다면 이 돌파한 고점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이런 N자형 목표치를 줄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말씀드렸고 이제 분봉 차트 들어가서 다시 한번 더 이제 읽어드리겠습니다. 분봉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이런 추세선 그으라 그러는데 살짝 이탈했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에요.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여기만 밀리지 않는다면, 이제 보수적 관점으로 봤을 때 요 추세선만 밀리지 않는다면, 그러니까 12,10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각도로 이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죠. 조금 더 각도가 좀 높아야 되나요? 이런 각도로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리면 이런 목표치 주러 가는 거겠죠. 이런 목표치. 그리고 이제 추세대 상단에 부닥쳤을 때 다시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한다면 큰 N자형 목표치 여기를 주러 가겠죠. 그러니까 일단 전고점이 일단 저항이 되기 때문에 이쯤에서 한번 살짝 눌렸다 가는데 여기서도 이제 눌림목을 봐야 되겠죠. 그러면 여기 이제 댕고 라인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라인까지만 밀리지 않는다면 다시 더 상승할 수 있다. 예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볼린저 밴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볼린저 밴드 이제 30분봉 차트상 이렇게 보시게 되면 원래는 이게 강하게 좀 갈라 그러면 이제 이 61선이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따라 올라가면서 이게 이렇게 올라가야 강하거든요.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봤을 때 추세대를 이렇게 그리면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요. 이제 여기 이제 단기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단기 볼린저 밴드만 고기를 이제 딱 때렸을 때 지지하고 올라간다면 이런 N자형 마디를 갈 수 있다. 그 다음에 최소한 못 가게 된다면 요런 N자형 마디를 해서 요 전고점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시나리오를 일단 그리고 매매를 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여기 장기 볼린저 밴드 이 하단선, 그러니까 241선하고 거의 비슷하게 가겠죠. 여기를 이탈을 한다면, 그러니까 당분간 횡보를 그릴 수도 있지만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보수적으로 관점을 봤을 때 11,700원까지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면 하락으로 보겠습니다. 하락으로. 그러니까 장기 볼린저 밴드 이제 120에 20 이 하단선을 이탈할 수 있지만 여기 이제 또 장기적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17,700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하락으로 보겠고요. 하락으로 본다면 이제 이 파동이 나오면서 뭐 이런 N자형을 그리면서 이제 파동이 나오겠죠.
그러면 그 목표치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단기적으로는 상승으로 보겠고요. 상승할 여력이 조금 더 강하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